오늘은 아삭하게 숙주 넣고 팟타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삭. 제가 웬만한 식재료는 대부분 코스트코에서 사고 있는데 채소 코너에서는 몇 가지 사는 게 정해져 있었어요. 콩나물, 통마늘, 그리고 샐러드 채소 정도만. 동네 마트에서 조금씩 사는 것보다 확실히 가격이 좋아서 어느 정도 쓰고 버리게 돼도 사실 이득이긴 한데 자꾸 음식물 쓰레기가 나오는 것도 좀 그렇고 빨리 먹어버려야 한다는 부담감 때문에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. 오늘은 잔뜩 좀 담아봤어요. 이렇게 살 수 있는 이유는 진공보관 용기인 바퀜이 있기 때문이에요. 그만큼 효과는 정말 확실합니다. 이것저것 테스트해보고 공구 진행하고 싶어서 많이 늦어졌고요. 테스트하다가 용기를 깨먹기도 해서 저처럼 되지 마시라고 주의사항 몇 가지와 제가 사용하는 팁도 보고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제품은 뚜껑 진공 방식에 따라서 펌프형과 마하 두 가지로 나뉘어요. 용기는 서로 호환이 되고요. 펌프는 손으로 반복적으로 눌러서 진공을 해주는 수동 방식, 마하는 진공기를 이용하는 자동 방식. 펌프는 진공기 없이 단독으로 사용이 가능해서 바퀜을 도시락처럼 쓰시거나 이제 캠핑 등 외출할 때는 좋긴 할 것 같은데 사실 집에서 쓰시기에는 마하가 훨씬 편해요. 저는 요리할 때 보통 두세 통 꺼내 쓰는 경우가 많아서 일일이 계속 펌프로 하기 번거로웠고요. 그리고 마하는 열탕 소독 가능하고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 모두 가능한데 펌프 뚜껑은 그러지 못해서 여러모로 마하를 추천드립니다. 그럼 간단하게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펌프는 스템 다이얼을 눌러주면 폭이 점점 줄어들면서 잘 안 들어갈 정도로 뻑뻑해져요. 그럼 다 된 거니까 손바닥으로 누른 상태에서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잠궈주세요. 진공을 풀 때는 흰색 단추를 눌러주시면 돼요. 이번엔 마하 한번 해볼게요. 음식물을 넣어주시고 뚜껑 닫고 에어밸브 눌러주시면 반진공 상태가 돼요. 그럼 진공기계 올려주시고 버튼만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완료됩니다. 훨씬 간단하죠. 이 충전기는 사용량에 따라 다르겠지만 어, 이거 충전 언제 썼더라 할 정도로 오래가는 편이고요. 용기와 뚜껑은 전부 백 퍼센트 국내 소재와 국내 생산이에요. 비피에이 프리 소재로 유리보다 가볍고 잘 깨지지 않고 뜨거운 물도 담을 수 있는 친환경 소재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탕 소독, 전자레인지, 식기세척기, 냉장, 냉동 모두 사용이 가능해요. 저는 무조건 꺼내기 쉬운 거에 가장 중점을 둬서 배치를 해서 쓰고 있고요. 맨 윗칸에는 하이 이 리터를 뒤에 놓고 앞에는 자주 꺼내는 낮은 용기나 반찬통을 주로 놓고요. 마지막은 가장 널찍한 공간이라서 가장 큰 사 리터와 롱 삼 점 이 리터 이렇게 넣어놨고요. 마하는 이렇게 아홉 가지 사이즈가 있어요. 하나씩 소개해드리면서 위에 표기도 해드릴게요. 먼저 오늘 사온 대파부터 담아볼게요. 일반 대파 사시면 딱 반 자르시고 하이 이 리터에 보관하시면 딱 좋고요. 코스트코 손질 대파는 롱 삼 점 이 리터에 딱이에요. 쪽파도 여기 삼 점 이 리터 딱 들어갑니다. 채소는 세척하지 않고 보관하는 게 더 오래가는 좋은 방법인데요. 사실 저는 거의 다 세척 후에 보관을 해요. 장기간 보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주방생활 편하자고 좀 쓰는 거기 때문에 세척 후에 보관하면서 바로 꺼내 먹는 게 좋더라고요. 사실 그래도 전혀 아쉽지 않을 만큼 오래 가고요. 대파 한 봉지 다 담으면 이만큼 남는데요.
이거 채 썰어서 베이직 일 리터 통에 담아두시면 이제 쓰기 너무 편해요. 양파도 미리 채 썰어 두시면 좋고요. 다만 고수나 무순, 이제 허브들처럼 잎이 얇고 연약한 채소들은 세척하면 금방 시들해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하시면 안 되고요. 세척 후에 물기 꼭 가능한 최대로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 보관하시는 게 좋아요. 다음은 샐러리. 요것도 반 딱 잘라서 하이 이 리터 넣어주시면 딱이에요. 이 이 리터가 작지도 크지도 않고 많이 깊지도 않아서 저는 가장 애용하는 사이즈입니다. 처음 쓸 때는 뚜껑이 잘 안 닫히는 거예요. 그래서 보니까 제가 에어밸브를 누른 상태로 이제 닫고 있더라고요. 요거는 꼭 이렇게 뽑아준 상태로 닫아주셔야 돼요. 사과처럼 단단한 과일들은 꼭 안 넣어주셔도 되긴 하는데 상대적으로 연약한 포도, 딸기 이런 과일들은 여기 보관해 주시면 확실히 일반 냉장 보관할 때보다 최소 두세 배 정도는 더 오래가는 느낌이에요. 이건 하이 삼 점 일 리터인데 방울토마토도 여기 보관하면 훨씬 오래가요. 이 하이 이 리터는 이제 통마늘 보관하기 좋아요. 보통 일 킬로그램씩 포장해서 팔잖아요. 여기 딱 들어갑니다. 통마늘 넉넉히 사셔서 가른 다음에 여기 베이직 영 점 오 리터 가장 작은 사이즈거든요. 여기 넣어주시면 냉장고 냄새도 없고 편하게 간마늘 쓰실 수 있어요. 동치미처럼 이렇게 국물이 있는 음식을 담으셔도 되고요. 가장 자주 먹는 김치는 베이직 일 점 오 리터 통에 담아뒀어요. 김치나 반찬은 왜 담나 하실 텐데 보관도 오래 할 수 있고 바켄에 담아두면 냉장고 불쾌한 냄새 확 줄어들어요. 진공 푸실 때 아마 냄새 확 올라오는 거 느껴지실 거예요. 다만 김치처럼 고춧가루 들어간 건 뚜껑에 좀 물이 들긴 하더라고요. 이제 햇빛에 한참 놔두면 돌아오긴 하는데 이거는 좀 매번 하기 번거로우니까 김치통은 그냥 하나 정해서 이제 전용으로 쓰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베이직 일 점 오 리터 통도 이렇게 자투리 채소 모아놓기도 적당한 사이즈고 실온에 두고 식빵 같은 거 넣어두면 이제 냉동에 안 넣고도 상당히 오래 가요. 이제 활용도 참 높은 사이즈예요. 그리고 그릭 요거트 먹다 보면 이제 벽면이 말라서 요거트 뜰 때 이게 따라 올라와서 씹히는 게 너무 싫더라고요. 그래서 절반 정도 먹고 여기 베이직 일 리터에 옮겨 놓으면 딱 좋아요. 한참 전에 세일할 때 코스트코에서 사둔 레몬인데 상태 아직도 너무 좋죠. 이것도 한 달도 훨씬 넘은 느탈이고요. 보관을 하다 보면 용기 안에 수분이 생겨요. 이거는 진공이 잘 되어 있다는 증거인데요. 첫날 보관하시고 다음날 열어서 환기 한번 해주시면 이제 훨씬 낫고, 열었을 때 그냥 물기도 좀 닦아주시면 더 좋고요. 그래서 보관할 때 키친타올을 바닥에 하나 깔아주면 좋은데 이제 한번 젖었을 때 갈아주면 뽀송하게 더 오래 보관할 수 있어요. 저는 근데 그냥 처음 깐 거 그대로 좀 유지를 하다가 통을 옮길 일 있을 때만 한 번씩 교체하는 편이에요. 이렇게 사용해도 참 오래 가요. 하이 일 리터는 이제 고추 담아두기 정말 딱이고요. 어, 마하는 식기세척기 가능하다고 했잖아요. 근데 표준 모드로만 돌려주셔야 되고, 뭐 유브이 살균, 고온, 열풍 건조 모드는 이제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.
허브들은 향이 좀 섞여서 따로 이렇게 베이직 영 점 오 리터에 보관하는 게 좋고요. 애플민트는 세척 후에 키친타올 좀 적셔가지고 보관하시면 더 괜찮더라고요. 코코에서 요거 샐러드 많이 사시죠? 저는 한 끼에 반통씩 먹는데 이거 반 남은 거 그대로 두기도 그렇고 좀 보관하기가 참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넣으면 진짜 딱 들어가요. 그래서 며칠 후에 먹어도 상태 그대로 너무 좋고요. 이거는 진짜 한 끼 샐러드용으로 제일 좋아요. 실온에 두고 먹다 남은 과자나 초콜릿 같은 거 넣어두기도 참 좋은 사이즈예요. 여름에 이런 감자칩 같은 거 넣어두기도 좋고요. 베이직 사 리터는 이제 가장 큰 사이즈인데 보통 상추나 쌈채소 이렇게 한 팩씩 팔잖아요. 여기 딱 들어가고요. 어, 이거는 지금 한 달 넘은 상추인데 상태 너무 좋죠. 처음에 세척한 다음에 물기 완전히 그냥 제거해주고 넣은 거거든요. 그러면 진짜 훨씬 더 오래가요. 부모님이 이제 고구마를 에프에 조금씩 구워서 냉장고에 두고 이제 전자레인지로 돌려서 아침을 드시는데 이제 바켓에 넣어두니까 이제 한 번에 많이 구워놔도 돼서 이제 좋아하시더라고요. 마지막으로 삼 점 일 리터는 콩나물 넣기 딱 좋아요. 숙주는 정말 사면 이게 실시간으로 숨 죽는 게 보이고, 어, 잠깐만 깜빡하면 또 다 녹아버리잖아요. 촬영 때 쓰고 세척해둔 숙주를 까먹고 그냥 넣어놨는데 일주일 넘은 숙주가 아삭하더라고요. 제가 테스트해본 채소 중에서는 가장 놀라웠어요. 롱 일 점 구 리터는 대파나 파스타면 등 길쭉한 재료 넣기 좋고 여기에 다시팩 넣고 냉장고에서 육수 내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롱 삼 점 이 리터는 쪽파 사서 넣기 딱이에요. 롱 제품들은 냉장고 문짝에 보관하면 좋은 사이즈고요. 저는 롱 일 점 구에 시리얼을 보관했어요. 쌀, 잡곡, 시리얼, 김치, 바나나 같은 식재료는 이제 가스를 많이 분출해요. 그래서 진공을 해놔도 풀릴 수가 있어서 중간중간 확인하고 다시 진공을 해주시는 게 좋고, 시리얼 같은 거를 높은 용기에 보관하고 싶다 하시면 삼 점 이 리터는 이제 파손 위험이 있기 때문에 일 점 구 리터에 보관하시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모든 용기는 이제 식재료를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채웠을 때 가장 안정적이니까 용기가 많이 비었다면 이제 작은 용기로 한번 옮겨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세척은 펌프는 스탠다이어를 잠궈주신 채로 해야 되고, 마하는 뭐 뜨거운 물에 살짝 데치셔도 되고 자유롭게 하시면 되는데, 세척 후에 이제 바큐머 진공기를 써야 되니까 완전히 건조해 주시거나 아니면 에어밸브 부분에 물기를 최대한 제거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. 간혹 진공이 안 돼서 약간 당황한 적들이 있었는데 고객센터 전화하니까 패킹 한번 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니까 이렇게 좀 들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를 뭐 뺐다 다시 낀다든지 아니면 들떠 있는 부분을 눌러준다든지 하니까 또 다시 잘 됐어요. 혹시 잘 안 된다 하시면 이제 패킹 먼저 한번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다이스 바큐머 진공기기는 이제 소형 가전이에요. 그래서 반드시 오 볼트 일 암페어 충전기로 충전하셔야 돼요. 의심 반 기대 반으로 사용하기 시작한 제품이에요. 평소 집에서 자주 버리게 되는 채소들 아마 좀 떠오르실 텐데 우선 채소만 좀 사용을 하셔도 너무 만족하실 것 같고, 쓰다 보니까 또 자꾸 욕심나더라고요. 공구 일정과 링크는 더보기란과 댓글 고정에 남겨놓을게요. 좀 더 다양한 활용법 많이 공부해서 다시 영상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드려요.